좋으신 하나님, 복된 날 우리에게 주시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런데 벌써 또 1월 달이 한 해가 또 다시 시작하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날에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 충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온전한 헌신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기꺼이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역대상 29장입니다. 1절에서 9절까지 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으니 곧 기구를 만드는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000달란트와 금 10,000달란트, 금 다릭 은 10,000달란트와 놋 18,000달란트와 철 100,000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것 외에 더 이상 큰 것 줄 수가 없는 최고의 선물이 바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또한 은사를 너에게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계신 최고의 것, 최상의 것, 더 이상 줄 수 없는 아주 크고 귀한 것, 최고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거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되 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우리 신앙 고백을 이렇게 우리는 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해야 되겠죠. 예, 하나님의 헌신은 싸구려 헌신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백성들 앞에서 선언을 합니다. 1절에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되는데 솔로몬을 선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29장 1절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공사가 큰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그래요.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예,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군인이라서 그는 사람을 많이 죽였다고 그래요. 피를 많이 흘렸다고. 그러면서 내 성전은 평화의 사람이 지어야 돼 해가지고 다윗은 그러니까 자기는 준비를 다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지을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2절 3절에 보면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힘을 다하여 준비했대요. 여러분, 헌신은 헌신짝처럼 조그만 거 드리는 거 아닙니다. 힘을 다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이런 기회가 많지는 않아요. 일생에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있을까요? 힘을 다하여 하는 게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예, 부자들은 남은 거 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야 될 때가 있죠. 네, 그래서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다윗은 부자였는데도 힘을 다하여 준비했대요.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이렇게 풍성하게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보석도 준비하고 금과 은과 철과 나무까지 다 준비했다는 거예요. 3절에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 성전을 사모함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했대. 다윗의 마음에 진실한 마음이에요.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불일듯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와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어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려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다윗이 지금 여기에서 지금 먼저 솔선수범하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자기 사적으로 내가 사유한 금은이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그 궁금해 가지고요, 이걸 갖다가 AI한테 물어봤어요. 도대체 다윗이 성전을 위해서 준비한 금이 얼마나 되냐 물어봤어. 그랬더니 역대상 22장이에요. 역대상 22장 14절에도 또 드렸잖아요. 거기 한번 볼까요? 22장 14절에 다윗이 성전을 위해 준비한 거 보면 이렇게 나와죠. 22장으로 넘어가요. 또 앞으로 그 앞으로 가보면 22장 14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하였고 또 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를 더할 것이며, 이렇게 솔로몬에게 지금 instruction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 플러스 오빌 금 3천 달란트하고 은 7천 달란트 뭐 이런 것들 다 합쳐가지고서 AI가 계산을 착착 해내더니 우리 한국 돈으로 따져서 한국말로 물어봤더니 한국 돈이 나옵니다. 442조 원이래. 442조 원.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1년 예산이 650조예요. 근데 다윗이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놓은 돈으로 하나님께 드린 게 442조야. 지금 이거는 대한민국의 1년 예산에 <laughs> 세계 경제 9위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3분의 2의 1년 예산을 다윗이 드린 거예요. 굉장하죠? 대단하죠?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삼성이 번다는 돈이 한 200조라고 그러는데 1년에 삼성이 지금 뭐 그냥 슈퍼 사이클로 돌아와가지고 돈이 벌린다고 하는 게 200조라고 그러는데 그것도 대단한 건데 여러분 442조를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솔선수범했단 말이죠. 솔선수범했어요. 그랬더니 6절부터 보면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5천 달란트와 다윗이 혼자 금 3천 달란트를 여기서 또 오빌의 금 3천 달란트 드렸는데 백성들은 금 5천 달란트를 드렸어요. 그 다음에 금 다릭 은 10,000달란트를 또 드렸어요. 다윗은 7천 달란트를 드렸고 놋 18,000 달란트, 철 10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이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아주 그냥 힘을 다하여 백성들도 이렇게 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 교회에서 제일 어려운 얘기가 재정에 관한 얘기예요. 재정에 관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윗이 솔선수범했고 백성들은 자원해서 드렸잖아요. 그런데요, 그 후에 이렇게 최고의 헌신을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나 봐요. 9절입니다. 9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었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은 귀한 것입니다. 진짜 가치 없는 것이 아닙니다. 헌신할 때는 참 귀한 거, 하나님께 혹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서 이런 저기 할 때 그 기회에 정말 동참하세요. 하늘하고 연결되어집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에 천국하고도 연결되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고, 진짜 충성할 때, 성심껏 할 때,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여러분이 예물 드릴 때 성심껏 자원해서 드릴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네. 다른 사람이 헌신해 드리는 걸 보면서 아, 저 사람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도 아, 나도 좋게 하나님께 성심껏 드려야지 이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복을 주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나누어서 세상 경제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경제로 옮겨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내 수고, 내 손에 땀 지는 거, 이마에 땀 흘리는 거, 그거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이삭이 그의 농사하여 100배를 얻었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복받아서 여러분 험한 세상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성심껏 하나님께 먼저 드렸고 백성들에게 또한 자원해 드리라고 하였더니 백성들이 자원하여 성심껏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부족함이 없고 차고 넘치게 드렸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일을 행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자원하여 성심껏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헌신은 아버지여 대가 없는 것이 아닌 정말 가장 귀한 것 드리는 것일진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충성하는 저희들 되게 축복해 주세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형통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